안녕하세요. 배우 백경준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몇 남지 않은 비규제 지역 대단지 아파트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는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진행 중으로 아래 하단 대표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 로열호수와 층을 선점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연천군은 비규제 지역으로 소유권 등기 시점일 기준부터 전매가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또한 미분양 아파트 분양권 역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무주택자의 경우 무주택을 유지할 수 있으며 1가구 2주택자의 경우 역시 주택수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이 없어 과거 당첨 이력이 있어도 청약할 수 있으며 취득세, 양도소득세, 그리고 중과세율 적용도 배제됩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도 제공하고 있어 연천군 거주자는 물론 서울과 수도권, 기타 지역에 거주하는 수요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1년 국토교통부 시공능력평가 24위, 메이저 건설사인 제일건설이 시공하는 연천군 최초 845가구 대단지 아파트로 다양한 조경시설과 커뮤니티 시설 등 대단지 브랜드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경기도 연천군은 6월 준공을 앞둔 은통 일반 산업단지의 1, 2차 분양 결과 지난 4월 기준 10개 기업 870억 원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이처럼 은통 일반 산업단지가 기업들의 관심을 받는 이유는 서울과의 접근성이 가장 큰 요인으로 37번 국도 전구간 개통, 서울 문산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경원선 복선전철 개통 예정 등 다양한 교통 호재를 앞두고 있습니다. 교통 호재는 부동산 시장에서 가치 상승을 견인하는 핵심 요소로 지난 2020년 3월에 입주한 연천 전곡 코아루 더클래스 전용 84제곱미터의 경우 작년 10월에는 3억 900만 원에 거래되었고 전년도 8월에는 2억 3,600만 원보다 4,600만 원이나 더 올랐습니다. 그리고 전곡읍은 연천 최대의 상업 중심지가 위치한 연천군 대표 주거 선호 입지로 1호선 연장 개통을 앞둔 전곡역과 전곡버스터미널 등 교통 인프라와 사교육 시설이 밀집되어 있어 주거 편의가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한탄강 주상절리길, 재인폭포 등 풍부한 자연환경과 선사문화캠프, 한탄강 인근 근린공원, 캠핑장 등 다양한 여가 문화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혹시 농어촌 특별전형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알고 계시나요? 농어촌 특별전형은 도시에 비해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대학 입시제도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6년간 함께 거주하고 중고등학교를 재학하면 지원이 가능한데요. 또한 일반 전형에 비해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는 농어촌 특별전형 이점을 누릴 뿐만 아니라 단지 내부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조성될 예정으로 전곡 초등학교, 전곡 중학교, 전곡 고등학교가 가까이 위치해 교육 환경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다음은 교통 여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선 전곡역과 3번 국도 우회도로가 단지 가까이에 개통될 예정으로 교통 여건이 매우 편리합니다. 추후 GTX-C 노선 개통 시 덕정역을 통해 강남 삼성역까지 약 1시간이면 갈 수 있을 것이고요. 연천군은 올 상반기에 GTX-C 연천 전곡역 구간 노선 연장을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국가철도공단은 총 사업비 4조 3,875억 원을 들여 양주시 덕정에서 수원까지 총 74.8km를 잇는 GTX-C 노선 철도를 건설 추진 중으로 2028년에 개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파트에 대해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는 지하 1층에서 지상 14층, 최고 27층, 10개 동 총 845가구로 조성되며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돼 선택의 폭이 매우 넓습니다. 남향 위주의 동배치를 해서 채광과 일조권을 극대화했고 일부 세대를 제외하곤 영구적인 한탄강 조망관을 갖춰 주거환경이 쾌적합니다. 뿐만 아니라 1138대의 넓은 주차 공간을 마련해 주차 문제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광장, 스토리가든, 리멤버가든 등 다양한 조경시설과 스터디 카페, 맘카페, 영유아 놀이터 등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돼 입주민의 편의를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 84A 타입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안에 먼저 들어오면은 저를 먼저 반겨주는 게 뭐냐? 신발장과 팬트리가 저를 반기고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다가 뭐 골프채 아니면 뭐 낚싯대, 유모차 이런 거 편하게 넣으실 수 있는 이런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오시면은 중문이 있어요. 난방비 걱정, 소음 걱정 그런 게 이 중문으로 인해서 좀 차단이 됩니다. 네, 화장실로 오시면은 너무 깔끔해요. 와. 자, 이제 바로 나가셔가지고 첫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은 창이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어요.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제 이 붙박이 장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옷이 부족해요. 옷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요. 그래갖고 이런 붙박이 장 이런 것도 있으면 좋고요. 이 벽이 가변형으로 돼 있어요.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을 틀 수가 있습니다. 더 넓게 뚫으셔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집 너무 좋죠. <laughs> 네, 이거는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연천군에. 무슨 이탈리안 레스토랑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데요. 이 상부장과 하부장 임팩트 있게 색을 파랗게 잘 되어 있고요. 짜잔! 열면은 이렇게 여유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뭘 넣냐? 뭐 이렇게 식재료 같은 거 더 넣을 수 있고, 안 그렇겠습니까? 후드와 인덕션이 있습니다. 근데 기본은 3구 가스로 돼 있는데 내가 뭐 가스가 싫다 이러신 분들은 꼭 인덕션으로 바꾸시면 좋고요. 이 옆에 보면은 이 창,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음식할 때 여기서 또 이렇게 뭐 작업할 때 냄새 나잖아요. 환기시켜줄 수 있는 엄청나게 유용한 창입니다. 이 거실과 맞통풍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집에 있는 전체적인 환기를 확실하게 해줍니다. 자, 이 앞으로 또 들어가면은 여기는 무엇이냐? 여기는 실외기실입니다. 근데 이 실외기실조차도 매우 넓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한 짐을 여기다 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이 연천에서 두 번째 팬트리 룸이랍니다. 여러분들 직접 오셔가지고 빨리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다용도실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이런 큰 공간이 있고요. 이 창은 여기에 냄새를 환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창입니다. 자, 이 창문 봐요. 너무 넓지 않나요? 진짜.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 창도 있고요. 지금 저는 여기 침대 눕고 싶어요. 자, 이렇게 넘어오시면은 여기에 파우더장이 있습니다. 큰 거울이 있는 파우더장도 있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이 밑에도 있어요. 화장품 한 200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laughs> 네. 자, 이렇게 오시면은 뒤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정장 걸고 드레스 걸고 아주 이쁘게 꾸미고 우리 연천 한번 나가봅시다. 아셨죠? 또 환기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아, 여기도 너무 깔끔해요. 진짜 이렇게 수납 공간 보세요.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안에 비데도 있고 이렇게 네, 이렇게 어머니들 아버님들 따로 쓰실 수 있는 부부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슬쩍 나가면은 이게 진짜 이렇게 나오는 순간부터 거실 또한 엄청나게 창이 크게 돼 있어가지고 답답한 느낌 없이 이 집에 들어오면은 너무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요즘이 무슨 시대입니까? 무선 인터넷 그런 시대 아닙니까? 무선 인터넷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선은 더 이상 쓰지 마시고 깔끔하게 우리 무선으로 한번 집에서 놀아봅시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로열층과 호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대표번호 1800-1013, 1800-1013으로 연락하시거나 홍보관 방문을 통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고정 댓글에 보시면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방문 예약이나 상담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